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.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명절 장보기에 나선 주부님들 많으시죠? 추석을 앞두고 물가가 올라 장보기 녹록지 않지만 꼭 봐야 하는 장인데 가뜩이나 비싼 돈 주고 좋지 않은 재료를 사게 되면 더욱 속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현명하게 명절 장을 보기 위한 유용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, 추석 장보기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추석 장보기는 밀가루, 식용유 등 냉장이 필요 없는 식품부터 과일, 채소, 햄이나 어묵 등 냉장에 필요한 가공식품, 상하기 쉬운 육류와 어패류 등의 순으로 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어떤 재료를 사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요? 우선 농산물은 고유의 색이 선명하고 상처가 나지 않은 것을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. 육류는 냉장, 냉동 보관 상태를 확인하고 고기의 색깔, 윤택과 탄력성 등을 살펴야 하는데요. 살코기는 밝은 선홍색을 띠면서 윤기가 나는 것이 좋고 지방은 우윳빛을 나타나는 게 신선한 제품이라고 하네요. 또 수산물의 경우 생선은 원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살이 탄력 있고 윤기가 흐르는 것을 골라야 하고요. 아가미가 밝은 선홍색을 띠고 눈은 투명하며 비늘과 지느러미가 정상적으로 붙어있는 것을 사야 합니다. 장보기를 다 했다면 추석날까지 보관하는 것도 중요하겠죠. 사과와 배, 감 등은 에틸렌가스를 방출하기 때문에 다른 바나나, 양배추 등의 채소 과일과 함께 둘 경우 품질을 떨어뜨립니다. 따라서 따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. 다음으로 수산물입니다. 수산물은 사용할 양만큼 나눠서 비닐 랩 등에 싸서 포장하고요. 다른 식품과 구분해 냉장, 냉동고에 보관합니다. 이 날짜를 표시해 구입한 순서대로 사용하면 더 좋겠죠. 육류는 형태에 따라 보관법이 달라집니다. 얇게 썬 고기는 단면이 넓어 그만큼 상하기 쉬운데요. 가능한 개봉 즉시 요리를 하고 불가능할 경우 밀봉해서 보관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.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해야 할 것이 너무나도 많은 명절입니다. 꼼꼼하게 기록하셨다가 놓치지 말고 현명한 장보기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 시간이었습니다.